리조 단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뜻깊은 행사에 참석해주신 근속자 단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함께 우리 성모님의 군사로 참석해주신 우리 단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실전 행사 입장식이 시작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단상으로 앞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평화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인천 바다의 별리지아 단원과 그 가정에 주님의 은총과 성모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기도해 봅니다. 특별히 리조 이십오 년 이상 장기 근속 단원님께 축하를 드리며 맑은 하늘 오월 성모성월에 달립니다. 인자하신 어머니 찬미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감사합니다. 당신 안에 우리를 감싸주소서. 마리아 우리의 어머니, 이 맑고 푸른 계절에 하늘같은 주의 사랑 우리에게 주소서. 이천십사 리조 신앙대회에 참석해 주신 장기 근속단원과 내빈 여러분, 그리고 단원 여러분, 이 자리를 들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안타깝게도 세월호 여객선 침몰사고로 희생된 분에게는 영원한 안식을, 유가족들에게는 위로를, 실종자와 참사를 당한 가족들에게는 희망이 이루어지기를 우리 리조단원은 하느님께 기도를 청하고 성모님께 정부를 청해야겠습니다. 지구 곳곳에 갖가지 불행한 사건들이 일어나서 우리를 슬프게 하지만 참주님이신 하느님께서는 효성지극한 자녀로 성모님의 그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옵니다. 이천십사 리조마리애 신앙대회 이 뜻깊은 행사의 진행사회를 맡은 인천 바다의 별리지아 부성희 윤동식 안토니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식순에 의하여 입장식이 있겠습니다. 리조마리는 가톨릭 교회가 공인한 단체로서 모든 은총의 중재자이시며 언제 없이 잉태하신 성모님의 강력한 지휘 아래 설립된 군대입니다. 이 군대를 총지하는 성모님과 달같이 아름답고 해와 같이 빛나며 사탄과 그 무리들에게는 진을 친 군대처럼 두려운 분이 잠시 후에 입장이 있겠습니다. 제일 먼저 성모상 입장이 있겠습니다. 성모상 입장.
모든 은총의 존재자이시며 원죄 없으신 성모님은 달과 같이 아름답고 해와 같이 빛나며 진을 친 군대처럼 두려운 위대한 하늘의 여왕이신 성모님. 성모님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힘차게 성모님을 맞이합시다. 우리 노당은 충성과 경배와 공유에서 위대한 하늘의 왕이신 성모님께 박수를 축하합니다. 바로 이 점이 레지오 마리아 군대가 세워지게 된 이유입니다. 이 군대의 군대를 본지 바로 이 점이 레지오 마리아의 군대를 비롯한 것입니다. 로마 군단을 본뜬 것이며 명칭도 거기서 따왔습니다. 이어서 천주교 인천교구 교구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인천교구는 천구백육십일 년 이월 육일 인천 관목 대교구에서 경기도 관내 인천시, 부천시, 시흥시 일부, 김포군, 강화군, 통진군 지역을 갑동, 양평도, 김포, 부평, 송도를 아홉 개 본당과 오십구 개의 공소, 십구 명의 사제와 수녀 구십육 명, 신자 이만 삼천백육십구 명과 유치원 한 개, 초등학교 한 개, 여자중고등학교 하나, 고아원 세 개, 병원 두 개를 운영하고 관련하는 사목 인천 대목구로 승격을 하였습니다. 인천교구는 대목교구장 나길모 굴리엘모 주교 신부님을 임명하고 동년 유월 이십일일 교황청 나길모 신부를 인천 천주교 임명하여 삼월 십일 인천교구 승격되어 나길모 주교는 인천교구 후대 교구장이 되었으며 현재 제이 대 교구장 최기산 보니파시오 주교 임명이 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다의 별 리지아 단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다의 별은 천구백오십칠 년 이월 수녀자 김울프라 수녀의 본당 수녀로부터 김은순 베로니타에 주어진 한 권의 교본에 한 교분에 의해 경인지역 리지오 마리아를 태동시켰습니다. 김인수는 스스로 교분 공부를 통하여 주위에 사관부를 구성하여 주회합을 활동하고 있습니다. 담당사제 김태현 마테오 신부, 단장 김수인 세례자요한, 부단장 박용준 안드레아, 서기 황성규 보니파시오, 부서기 윤영식 안토니오, 회계 보니파시오, 열다섯 개 지구 꼬미심과 이백십사 개 꾸리아 삼천육십오 개 꾸리심이 있습니다. 이어서 꼬미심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중동지구 하늘의 문 꼬미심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중동지구 하늘의 문 꼬미심은 단장 김순자 소아데레사, 부단장 박망선 바오로, 서기 김경희 안젤라, 회계 김인수 바네스, 열두 개의 꾸리아와 백삼십 개의 꾸리시움, 소년 꾸리시움 다섯, 행동단은 천이백칠십, 소년단은 사십칠, 협조단은 구백오십칠 명이 활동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남부지구 기적의 모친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남부지구 기적의 꼬미심은 송국건 베드로 단장, 부단장 강정일 세례자요한, 서기 엄지순 교사, 회계 최월식 클라라, 열 개의 꾸리아와 백십 개의 꾸리심, 소년 꾸리심 여섯 개, 행동단원 구백사십이 개, 소년 꾸리심 소년단원 오십칠 명, 협조단원 칠백오십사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남부 이지구 사랑월 어머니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사랑월 어머니 꼬미심은 단장 김평순 토마스, 부단장 이병철 베드로, 서기 이상준 바오로, 회계 정원문 아가다, 열세 개의 꾸리아와 소년 꾸리아 하나, 꾸리시움 백육십이 개, 소년 꾸리시움 하나, 행동단은 구백육십오 명, 소년 오십구 명, 협조단은 천구백오십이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연수지구 천사들의 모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연수지구 천사들의 모 꼬미심은 단장 백종선 요셉, 부단장 김혜경 대사, 서기 유정상 스테파노, 회계 김영숙 소피아, 열일곱 개의 꾸리아와 소년 꾸리아 하나, 꾸리시움 이백삼십삼 개, 소년 꾸리시움 다섯, 행동단원 이천오십오 명, 소년 사십칠 명, 협조단원 이천이백삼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남부 일지구 영원한 복음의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남동 일지구 영원한 복음의 성모 꼬미심은 단장 이용문 안젤로, 부단장 서영임 율리아, 서기 황승희 노사, 회계 김영미 안젤라, 열두 개의 꾸리아와 소년 꾸리아 두 명, 프리시둠 백칠십구 개, 소년 프리시둠 열여섯, 행동단원 천오백사십사, 소년 팔십오, 협조단원 이천삼십사 명이 활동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남동 이지구 신비로운 장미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 신비로운 장미 꼬미심이 입장할 때가 박수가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신비로운 장미 꼬미심은 단장 최주빈 요셉, 부단장 김일기 야고보, 서기 박병호 소아대사, 회계 강영희 노사, 열 개의 꾸리아와 백십이 개의 프리시둠, 소년 프리시둠 여덟, 행동단원 천육십오, 소년 팔십구, 협조단원 천백육십칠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서부지구 평화의, 평화의 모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박수소리가 좀 나뉘고 있습니다. 평화의 모 꼬미심은 단장 고종성 요셉, 부단장 윤승기 베로니카, 서기 박종기 베드로, 회계 송정성 마리아, 열여섯 개의 꾸리아와 프리시둠 이백일 개, 소년 프리시둠 아홉, 행동단원 천육백구십사, 소년 프리시둠 단원 오십일, 협조단원 이천이십팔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평 일지구 정예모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정예모 꼬미심은 단장 박상용 마르코, 부단장 이동훈 아우구스토, 서기 박재선 아네스, 회계 송영옥 세라피나, 열여섯 개의 꾸리아와 백구십이 명의 프리시둠, 소년 프리시둠 다섯, 행동단원 천육백칠 명, 소년 오십삼 명, 협조단원 천팔백팔십 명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평 이지구 자개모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개모 꼬미심은 단장 박칠복 세계대원, 부단장 윤병철 요셉, 서기 서정구 비오, 회계 이현숙 안젤라, 열한 개의 꾸리아와 프리시둠 백팔십 개, 소년 프리시둠 다섯, 행동단원 천오백오십 명, 소년 오십, 협조단원 천삼백십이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계양지구 성모성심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성모성심 꼬미심은 단장 이용성 사도요한, 부단장 양기성 요셉, 서기 이진숙 세라피나, 회계 조성미 안젤라, 열네 개 육 개와 소년 꾸리아 하나, 프리시듬 백팔십, 소년 프리시듬 열여섯, 행동단원 천사백육십일 명, 소년 삼십사 명, 백삼십사 명, 협조단원 천사백오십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천 일지구 순교자들이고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리지아 관내, 지구 관내에서 제일 큰 꼬미심입니다. 순교자의 꼬미심은 기우준 조비노, 단장 기우준 조비노, 부단장 한영호 도미니코, 서기 유진아 마르타, 회계 강도영 레지나, 꾸리아 이십 개, 프리스금 이백칠십, 소년 프리스금 일곱, 행동단원 이천삼백오십이 명, 소년 팔십 명, 협조단원 이천칠백삼십삼 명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네, 소개도 안 했는데 박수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부천 이지구 창조주의 어머니 꼬미심이 입장하겠습니다. 창조주의 어머니 꼬미심은 단장 이창선 요셉, 부단장 신수덕 스테파노, 서기 오은영 가브리엘라, 회계 권도영 크리스티나, 꾸리아 열여덟 개, 프리스금 이백오십오 개, 소년 프리스금 열세 개, 행동단원 이천삼백이십육 명, 소년 백삼십팔 명, 협조단원 삼천구십팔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출입구 쪽에서 들어오는 꼬미심은 시흥 안산지구 순결하신 어머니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순결하신 어머니 꼬미심은 단장 박자구 시몬, 부단장 코스키 스텔라, 서기 베이노 프란시스코, 회계 선미 엘리사벳, 꾸리아 열 개와 프리시덤 백이십사 개, 소년 프리시덤 다섯, 행동단원 천칠 명, 소년 사십사 명, 협조단원 천칠백이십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김포지구, 이어서 김포지구 모든 성인들의 어머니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인들의 모후 꼬미심은 단장 홍경표 베드로, 부단장 남동호 시몬, 서기 강경희 베로니카, 회계 김용춘 루시아, 꾸리아 열네 개, 소년 꾸리아 하나, 프리시덤 백육십삼 명, 소년 프리시덤 아홉, 행동단원 천사백십삼 명, 소년단원 육십일 명, 협조단원 천칠백이십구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강화지구 성도들의 모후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모후 꼬미심은 단장 김영만 바오로, 부단장 윤철수 사비와 서기 정창석 안드레아, 회계 이인호 프란치스카, 꾸리아 다섯, 프리시덤 사십사, 행동단원 삼백육십사 명, 협조단원 백칠십오 명이 활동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꼬미심은 우리의 젊은이, 우리의 호프, 앞으로 여러분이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청년 정예와 꼬미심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힘차게 청년 정예와 꼬미심을 맞이합시다. 청년 정예와 꼬미심은 단장 임성희 아네스, 부단장 이승현 베드로, 서기 최한결 시몬, 회계 지다영 아가다, 꾸리아 여섯 개, 프리시덤 사십삼 개, 행동단원 삼백이십사 명, 협조단원 삼백이십일 명. 직장을 다니랴 또 여러가지 그 바쁜 와중에서도 청년 내정으로서 우리의 미래 청년들 활성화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우리 청년 꼬미심을 위해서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기로 완전 무장을 해야 하며 로마 군단은 충성, 동맹, 규율, 인내, 승리로서 세속적인 군대지만 레지오는 영적인 군대입니다. 로마 군단처럼 세속적인 것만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무기로 포함하여 하나님 뜻을 거역하는 악의 무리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레지오 단원이 되시길 바라며 입장식은 입장식에 이어서 다음은 시순에 의하여 단원들과 선종단원들과 세월호 희생자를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단원 여러분께서는 모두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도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선종단원들과 이번 세월호 여객선 침몰사고로 희생된 분들에게는 영원한 안식을, 유가족들에게는 위로를, 실종자와 참사를 당한 가족들에게는 희망이 이루어지기를 우리 레지오 단원은 하느님께 기도를 청하고 성모님께 전부를 청하여야겠습니다. 신이 언어를 만들 때 아내를 잃은 자는 호랍이요, 남편을 잃은 자는 과부요, 부모를 잃은 자는 고아라고 하였습니다. 자식을 잃은 부모는 너무나 가슴이 아파 뭐라고 부르지 못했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먼저 선전단들과 세월호 희생자들을 추모하면서 시작을 할까 합니다. 선교활동 이십오 년 이상 장기적으로 봉사활동을 실천해온 레지오단원들을 격려하고 레지오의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인천교구 레지오 신앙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